반갑습니다. 지금은 5월 11일 목요일이며 현재 시간은 오후 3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폴카닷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할 건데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 성격이 급하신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원하는 답변 도와드릴 겁니다. 아랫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일 수익 10% 20% 가져가실 수 있게끔 급등 종목들 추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보유 종목 상담도 구독자님들께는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방송 시청 전 아랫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폴카닷 차트입니다. 날봉이고 업비트 원화 차트 기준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폴카닷을 보시면 현재 바닥에 한번 나왔던 구간에 double bottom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평선도 요 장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중기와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단기 이평선은 데드 크로스가 된 상황이죠. 그렇다면 요 구역에서 지금 가격적인 면에서 7,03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구간대에서 조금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다. 그러면은 쉽게 7,000원부터 7,800원 수준, 그러니까 10% 수준으로 여기서 조금 이렇게 횡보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요 구간에서는 조금 매물대에서 매집을 조금씩 내려갈 때마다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 구간대 매물대가 꽤나 오랫동안 진행이 돼 왔고, 그리고 지금도 요 구간대 떨어졌을 때, 요 구간을 뚫었을 때 항상 반등이 나왔던 구간으로 굉장히 매물대가 조금 탄탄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은 매물대를 조금 모아갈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이 조정이 좀 오면서 아직 조정이 끝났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지금 요거는 이제 ABC로 떨어진 걸로 보이죠. 이렇게 파동이 이렇게 떨어진 걸로 보이고, 비트코인은 반대로 이렇게 5파로 떨어진 것으로 지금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요 구간에서 매집을 하시되, 현물을 매집을 하시되 이쪽으로 만약에 이탈이 나간다 하면은 짧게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시는 것이 역시 좋은 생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날봉으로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 요 구간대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지금 더블로 만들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 더블이 뭐냐면 자, 이렇게 하나, 잠깐만요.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더블이 뭐냐면 요 구간에 요렇게 하나, 그리고 요 구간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히든 상승 divergence가 뜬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일반 regular divergence, 그리고 여기서 또 hidden divergence. 그러니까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모이고 있는 거예요, 요 구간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alt index도 그렇고 알트코인들이 한번 반등을, 비트코인이 먼저 한번 우선적으로 올라가준 이후에 고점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횡보를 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alt가 좀 가줄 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상승 divergence가 계속 누적이 되면서 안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메이저 코인들이 한번 가주게 되면은 조금 시원하게 크게 올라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게 1파가 되는 거고 2파 조정이 나온 거고, 이렇게 플랫으로 나온 거죠. 1파가 나온 다음에 2파 조정이 나왔고 나오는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큰 3파가 나온다. 그리고 또 4파 조정이 나온 이후 또 5파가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관점으로 보면은 메이저 코인, 폴카닷을 매집을 하기에 결코 나쁜 가격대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명확하게 요 7,000원, 7,030원 구간대를 이탈하면은 바로 손절 라인을 7,030원으로 잡고 매집을 하시되, 이탈을 했을 때는 바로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그 다음 매물대 구간에서 또 매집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폴카닷 차트 분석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작게는 10%, 30%, 많게는 70%까지 크게 장세가 요동치고 있죠. 현재 코인 장세는 사실 충분한 경제 지식과 차트 분석력만 뒷받침된다면 단타 매매로 매일 조금씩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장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하나 잘못 매매해서 시드가 물린다면 사실상 아무런 대응 없이 지켜만 봐야 되죠.
자, 이런 반감기 상승장 속에서도 수익이 안 나시거나 코인에 물려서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아랫번호로 문자 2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자, 카톡방에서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코인 시장 분석도 하고 단타 매매 할 수 있는 타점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안내해드린 타점으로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하고 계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 조건 없습니다. 비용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하시면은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